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어, 천구십삼 회 자동 일 타부터 사 타 일 편 시작할게요. 저번 주는 번호 당첨선 상한선 제한했다고 하니까 조금 풀어줬어요. 뭐 크게 하, 뭐 지켜봐야 알겠지만 그렇게 많이는 안 내려줄 것 같아요. 어쩌다 한 번씩 인심 쓰는 척 하면서 내려주겠죠. 자, 보겠습니다. 이역이 정미수가 안 나왔고 이웃수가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번호를 가운데다가 사수를 모아놨다. 차라리 모아두려면 정사각형으로 모아두지 기역자로 모아뒀습니다. 기역자 말고 니은자, 뭐 미음자든지 뭐 시옷자든지 뭐 여러가지 이제 모양 나오겠죠. 뭐 패턴으로들 연구하고 계시니까. 자, 그건 그렇고 오늘 겨울을 재촉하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역마다 얼마나 내린지는 모르겠는데 어, 비가 내리고 나면 많이 추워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건강관리는 항상 내가 챙긴다. 로또도 어떻게 한다? 내가 한다. 그죠? 번호 조합, 수동조합은 뭐예요? 어, 결국은 내가 들고 가는 그 조합이 일 등이 나오지, 전반적으로 공유하고 있는 것은 어, 밑에 사, 오 등은 좀 나오겠지만은 일 등은 항상 한정돼 있다. 그래서 건강관리나 로또는 그, 결국은 뭐다? 내가 챙겨야 된다. 아시겠죠? 자, 볼게요. 먼저 제가 가는 그 편의점 일 타부터 사 타 용지 원본 보여드릴게요. 바로바로 시작합니다. 자, 봅시다. 어디? 여기 일 타 맞죠? 그죠? 어, 삼십 번이 저 뒤에가 있고, 자, 이거 제가 색칠해 놓은 거 이거 주황색 있잖아요. 지금 저번에 저 나온 이월수예요. 그죠? 그래서 보시라고 쭉. 음, 십이, 십오. 자, 다음 이타 용지 가볼게요. 이타 용지 가볼게요. 이타 용지도 어디 봅시다. 어디? 십삼, 십사, 십오, 삼 연번 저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어차피 뒤에 있으니까 어디 봅시다. 뭐 사십 번대 그렇게 많아. 아이고 참말로. 이십육 번이 일 구에 와 있고 이십이 번 일 구에 와 있습니다. 보셔요. 몇 번? 이십육, 이십이, 이십이 번.
사십 번대가 도배를 했어. 사십 번대 물고 늘어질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수학에서 부등호 표시죠? 부등호 표시하고 뭐야 새 모양이 나오죠? 철새들이. 그죠? 자, 넘어갈게요 바로. 자, 지금 보이시는 것은 저번 회차 내용입니다. C스페이스. 요, 요즘에는 사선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죠? 자, 거기서 하나 설명드릴게요. 몇 가지만 좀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이거 삼십칠, 삼십칠, 칠십칠에 있는데 이, 이 애들이 나왔어요. 얘가 좀 나올 줄 알았는데 이 애들이 나왔죠. 그죠? 이 사선으로. 그죠? 음, 그래서 이건 포볼 나오고 이건 칠 번 나왔던 거고. 어, 그 다음에 좀 또 봐야 될 게 뭐냐. 자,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이렇게 삼십칠 번호가 있는데 보통 이, 이쪽을 좀 많이 보는데 얘도 나오고 이 위에 있는 번호 이 삼십칠 번이 그 포볼로 나왔습니다. 그런 부분이고 나머지에서 가서는 설명드릴 것 없고, 자, 자동에서 빠진 수를 내가 그때 좀 설명을 안 드렸나? <clears throat> 이, 이거 따로 적어놓고 제가 설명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제가 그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한 수가 나왔습니다. 십팔 번. 자동에서 빠진 수도 나옵니다. 백회기에서 빠진 수, 자동에서 빠진 수, 반자에서 빠진 수, 기대수라고 하죠. 그 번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랬던 거고, 얘가 몰리면 제가 그 종합정리에서인가도 얘들이 모이면 어떻게 했는데 바로 옆번호로 가시라 그랬는데 정말 이십육 번. 그죠? 왜냐면은 다 몰릴 건 뻔하니까 여러분, 자, 뭐 저도 그렇게 이제 할 거예요. 앞으로 더더욱 많이. 왜냐면 몰린 번호가 있으면 어떻게 한다? 뭐 이번 주에도 또 얘기할 거예요. 이 번호도 얘기할 거고 다른 번호도 얘기할 건데, 몰릴 때는 어떻게 한다? 동끝으로 가면 됩니다. 동끝으로 가셔서 하더만 그 바, 바로 옆에 있는 이웃수 그렇게 좀 내려준다는 얘기죠. 아마 여러분 다 아, 또 그렇게 해주네. 아마 당첨번호 나왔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조합이 더 많이 이제 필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저 또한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이번에 이제 구십삼 회차 볼게요. 바로바로 들어갑니다. 내용 길게 설명 안 할 거예요. 저 아마 저 보신 자료 계속 시청하고 계시니까 아실 거예요. 그죠? 저 길게 하는 거 싫어하고 막 그러니까 요점 포인트만 해놨기 때문에 간단간단 들어갑니다. 자, 일타용지 보셔요. 아까 봤던 겁니다. 내용. 자, 일타용지 C스페이스. 자, 먼저 미리 말씀드릴게요. 중요한 부분. 자, 자동에서 빠진 수 몇 수다? 사수다. 저번 주는 한 수 나왔다. 물론 이게 백 퍼센트 나오지는 않는다. 하지만 보시라. 그죠? 일 번, 일 번, 일 번.
이십일, 이십삼. 십구 번은 전회차 당번이었죠? 이렇게 보셔요. 또 십구 번 얘기 안 했다고 또 십구 번만 빼고 들고 하지 마시고 일, 십구, 이십일, 이십삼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제가 자 여기서 일 번을 얘기했는데 일 번 모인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일 번 옆에 이 번 가라는 얘기입니다. 일 번 쫙 모일 거예요. 장미수입니다. 장미수가 모이니까 어떻게, 어떻게 돼요? 일 번 옆에 이 번으로 가든지 아니면 일 번에 한 동급 가족수 십일 번 가든지. 자, 이십일 번이 모인다. 어떻게 해요? 옆에 번호 이십 번 가든지, 그죠? 이십이 번 가든지 하면 되잖아. 이십일 번 또 여기 나왔으니까 모일 거단 얘기요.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번호 십일 번이든지 아니면 제한 동급 가족수 삼십일 번 이렇게 가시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번호 본다. 사수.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나온다면 한 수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 두 수 나오면 또 물 먹는 거죠. 자, 보시려면 되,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렇고 어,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내용 들어갈게요. 어차피 여기도 다 적어놨어요. 여러분 알기 쉽게끔 적어놨습니다. 장미수가 뭐고, 자, 그중에서 적어놓은 부분이 있어요. 여기 삼연번, 삼연번, 삼연번. 자, 두 쌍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퐁당, 삼퐁당 나왔습니다. 삼연번 두 쌍에 퐁당, 삼퐁당 하나. 자, 요럴 때 어떻게 한다? 답은 없다. 그냥 모른다. 그냥 찍는다? 그러면 재미없다. 찾아본다. 아는 데까지. 그죠? 요런 자료는 뭐예요, 여러분? 자, 캡처하셔요. 캡처하셔서 어차피 각 그 회원님들 아니면 잘 아신 분들하고 공유하셔서 번호 찾아보셔요. 하지 말라고도 하니까 그냥 하시란 얘기입니다. 캡, 캡처 하셔서 이대로 거 제가 해놓은 거 있잖아요. 캡처 하셔가지고 더 잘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하고 공유하셔서 서로 의논도 하고 상의도 하고, 아니면 내 지인들이 잘하니까 물어두고, 이렇게 나왔을 때는 뭘 가져가야 돼? 뭘 봐야 돼? 그렇게 하시란 얘기입니다. 하지 말라고도 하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캡처 하시란 얘기. 여기 여기 두 쌍 나왔어요. 좀 재밌습니다. 저는 네 쌍 나오길 바랐는데 두 쌍밖에 안 나왔어요. 뭐 어차피 이래도 틀리고 저래도 틀리고 찾으면 찾은 거고 하니까 이왕이면 그냥 매듭 베베 꼴 거면 확실하게 꽈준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어정쩡한 거보다는, 괜히 홀리기보다는. 그래서 자, 여기 십이 번 좀 보시고, 십이 번보다 자, 이육이 장미수, 장미수의 십 주 번호입니다. 요즘엔 그런 번호 제가 그 초반에 있는 거 얘기 많이 했죠. 십 주, 십일 주 번호 잘 나오니까 했더니만 안 나오더라. 근데 요 근래 또 한 몇 달 동안 조용하니까 나오더라. 결국은 돌고 돈다. 그러니까 십이 번 보시란 얘기입니다. 사선이고, 그죠? 자, 그거 보시고 삼연번 두 쌍 중에서 자 봐야 될 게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중에 어떻게 해야 된다? 모른다. 찍어야 된다.
그러면 안 된다. 그죠? 로또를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사십일 번은 종합회하고 이호, 기호 같이 걸쳐있는 장미수입니다. 그래서 사십일 번 보다는 그 가운데 있는 번호가 저는 좀 더 괜찮다. 그렇게 보입니다. 아시겠죠? 가운데 있는 번호, 가운데 끼어 있는 수. 저 밑에 있는 번호도 가서 볼까요? 자, D열이죠? 십오, 이십사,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잘 보셔요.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원래 이거 뭐, 뭐예요? 자, 이럴 때 뭘 본다? 이십육 번 저번 주 당번이었죠? 그래서 여기 대한 그것을 보지 마시고 어떻게 된다? 주로 이 당번들이 나온 옆에 번호들이 전반적으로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십팔 번 옆에 십삼 번이든지 이십육 번 옆에 이십사 번인데 이 이십육 번 옆에 삼십 번이랄지 이십칠 번. 아셨죠? 그죠? 중간에 있는 번호. 자, 그래서 삼 번 두 쌍 번호 좀 더 봐야 될 번호 말씀드렸어요. 이러니까 안 어렵다. 물론 정답이 될지 제수가 될지 당번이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저도 모릅니다. 한데 제가 보는 것은 좀 그렇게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사육팔 삼퐁당. <clears throat> 삼퐁당 나왔는데 여기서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사육팔. 어, 왜 그냐? 이거 다 얘기할 거예요. 어차피 다 몰릴 거 뻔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자, 천팔십칠에 그때부터 뭐, 뭐야? 일 세로, 이 세로, 삼 세로에 있는 번호 불러드릴게요. 일, 이, 삼, 팔, 구, 십, 십오, 십육, 십칠 이거 다 얘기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거의 대다수가 얘기할 거란 얘기예요. 이 번호들이 지금 뭐예요? 육 주 동안 안 나오고 있다. 그래서 뭐예요? 일, 이, 삼, 팔, 구, 십, 십오, 십육, 십칠 중에 한두 수는 미리 챙겨야 된다. 아시겠죠? 거기에 걸린 번호 여기 있어요. 팔 번 하나 또 있잖아요. 그죠? 그 옆에 있는 번호 저기 영 번 나온 구 번도 있고, 그쵸? 그 다음에 뭐예요? 아까 제가 방금 또 얘기했죠. 자, 디엘 가서 볼게요. 자, 여기도 십구 자리에 오바에서 나왔어요. 자리. 오바에서 나왔으니까 십오 번 보라고 제가 색깔 이쁘게 칠해놨습니다. 아시겠죠? 이것도 보셔요. 이 번호가 몇 번호이다? 일, 자, 일 세로 번호 십오 번이다. 일, 이, 삼, 팔, 구, 십, 일, 이, 삼, 팔, 구, 십, 십오, 십육, 십칠, 십오, 십육, 십칠 맞죠? 예. 보시란 얘기입니다. 되셨죠? 자, 그럼 일 타, 일 타용지 넘어가도 되겠죠? 그래서 뭐요? 여기서 볼 번호, 아, 이 부분. 삼십 번 육구 자리 있으니까 보시란 얘기예요. 왜냐하면 전회차 당번 옆에 번호들이 잘 나오는 편이니까 이 삼십 번도 보시라고 하는 거고, 십오 번 보시고, 이 삼 번, 삼 번 두 쌍 중에 가운데 있는 수 보시란 얘기고, 사선 십이 번 좀 보시고, 그리고 자기 앞에 단번 때 얘기했죠? 여기 번호 얘기했으니까 여기 또 있지요? 자, 통과합니다. 일 타용지 넘어갑니다. 자, 이 타용지 가서 볼게요. 이 타용지 가서 볼게 뭐가 있냐? 쭉 삼십육 번. 자, 일직선 세로로 쭉 있습니다. 그 줄 주변에 밑에 수 좀 보시는 거죠. 이게 주로 이게 나오기도 전에 저번 주는 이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있었는데 이가 이가 사십오 번 나오고 있는 번호 포블로 나왔다. 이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 왜 이십육 번이 나왔기 때문에 동급 가족수다. 그래서 일단은 좀 보시면 좋겠다. 보시고 그 뭐예요? 그 밑에 있는 번호도 좀 보셔야겠죠. 그 번호는 이따 밑에 가서 말씀드릴게요. 뭐 사서 있는 분 십팔 번 있고 이게 연번 있습니다. 십삼, 십사 뭐예요? 연인수라서 둘이 같이 조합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시겠죠? 그런 연인수 중에서 제가 올렸는데 거기서 그게 삼수나 나왔어요. 그래서 십삼, 십사 좀 보시되 뭐예요? 어떻게 했다? <clears throat> 얘들 같이 조합하면 안, 된, 안 된다. 아시겠죠? 자, 팔 번은 십 회기하고 백 회기에서 빠진 번호입니다. 이거. 이거 회기 이렇게 해주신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더 적어놨어요. 그리고 또 십사 번이 뭐, 뭐다? 이 호기에서 있잖아요. 십이 번하고 십사 번이 이 호기에서 십 주 장미 있습니다. 둘이 같이 나왔어요. 근데 둘이 같이 아직 나왔다가 아직 소식이 없어요. 그리고 둘 중에 한 수는 나와야겠죠. 둘이 가능, 같이 나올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그 중에서 나온다면 한 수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냐 싶습니다. 그래서 이 사선도 있지만 이렇게 같이 붙어있는 수니까 십삼, 십사, 십오 중에 십사 번 조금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십오 번 위에 있는 거 십오 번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팔 번, 팔 번 제가 얘기했죠. 아까 여기 팔, 구, 십 그랬는데요. 팔, 구 번 있고 팔, 팔 좀 보셔요. 팔, 팔. 아시겠죠? 팔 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가서 넘어가서 볼게요. 자, 여기 봅시다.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사, 구 번은 십오 번이 가 있어요. 그죠? 자, 삼십 번대인데 얘 혼자 있어요. 그리고 이 <clears throat> 세로로 이 삼 번 이렇게 세 번 삼수가 나왔을 때 세 번 출이 삼, 삼 출이 나왔을 경우 주로 밑에 수들 보게 되니까 여기 있는 주변 수를 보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삼십삼, 삼십이, 삼십오인데 어떻게 돼요? 십오 번 좀 보셔야 돼요. 십오 번이 아까 일 분 나왔잖아요. 그죠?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 이렇게 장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낱개로 하는 것보다는 연관이 바로바로 뛰니까. 그죠? 자, 아시겠죠? 그래서 형광펜으로 칠해놨다 보시라고. 그리고 자, 이 번. 이 번이 종합에서 보는 장미수, 이억에서는 장미수 이자 십 회기하고 백 회기에서 공통적으로 빠진 번호입니다. 얘는 많이 겹쳐져 있어요. 그죠? 왜 일, 이, 삼, 제가 일, 이, 삼 세로 보, 보시라고 했잖아요. 그 번호 있으니까 보시면 됐고, 뭐요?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이건 매달 순서적으로 나오는 거. 저희가 지금 십일월 달이잖아. 그 종합에서 보는 장미수 십 주 장미수다. 그러니까 십 주 장미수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인데 얘들은 이호기에서 보는 십 조 장미수고 얘는 종합에서는 십 조 장미수다. 아시겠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 타용지 넘어갈게요. 삼 타용지에서 볼 게 뭐가 있냐 쭉 보면은 여기는 연끝이 좀 많이 있네요. 연끝 말고 또 볼 게 뭐가 있다? 음메. 삼퐁당 나왔는데 밑에서 삼퐁당이에요. 자, 그래서 일 타고 삼 타 봉지게 삼 연번 두 쌍 이렇게 하니까 삼퐁당 두 쌍. 어, 재밌게 나왔네요. 이왕 꼴 거면은 그냥 베베 까준 게 낫다는 얘기예요. 어정쩡하게 꼬는 거보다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물도 술도 아닌 것보다는 꼴나면 확실히 물이면 물, 술이면 술, 술이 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봅시다. 좀 볼게 뭐가 있냐. 어차피 사선은 여러분 해놨기 때문에 그냥 보시라고 하는 거고. 자, 볼게요. 이십육 번 당번인데 좀 더 약하게 봅니다. 개인적으로 이십육 번 보이시면 들고 가셔요. 자리 이탈 번호라서 그렇고, 저는 그거보다는 오히려 십오 번하고 이십이 번 보게 됩니다. 아시겠죠? 왜 이십이 번을 보게 되는지는 그 회원님들 좀 아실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쭉 오연번입니다. 그죠? 오연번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요렇게 이렇게 그랬나? 모양 이쁘게 나오려 이렇게 했어요. 원래 이렇게 하려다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요렇게 한 게 더 멋있을 것 같아서. 그죠? 약간 비스듬한 N자입니다. N자. 그래서 여기서 볼 게 뭐가 있다? 아까 여기서 중간에 끼인 수 얘기했죠. 한 수 더 볼 게 있다? 사십오 번 자, 세로로 있다. 그래서 볼 게 있다면은 뭐가 볼 게 있다? 사십오 번 좀 개인적으로 딱 두 수네요. 그러면은 사십일, 사십 번까지 이왕이면 여기다 연결시켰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죠? 이렇게 쫙 이왕 줄 거면은 꼴 거면은 그냥 베베 꼬란 얘기죠. 어정쩡하게 꼬는 것보다는. 그래서 차라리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이렇게, 그죠? 그런데 여기서 좀 볼 게 있다면은 음, 여기는 얘기했죠? 여기 이거 여기 얘기했어요. 자, 그럼 요런 거 갖고 볼까요? 이 중에서 볼 게 뭐 있다면 뭘까? 음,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음, 사십오 번이 좀 낫지 않냐 봅니다. 개인적인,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둘이 붙어있는 연인수입니다. 얘들들이 같이 가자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들들이 붙어있으니까 얘들들이 갈라놔야 된다. 아니 사십이, 사십삼이죠. 얘들들이. 그죠? 그래서 둘이 떨어뜨려야 된다. 잘 되는 꼴 못 본다. 그죠?
그렇게 내시면 될 것 같고, 쭉 볼게요. 자, 연끝이 쭈르륵 있는데 저번 주에도 연끝을 봤는데 연끝이 밀출되었습니다. 연끝이 이여기에서 지금 육 주차, 육 주차, 오 주차인가 멸되었어요. 그래서 연끝을 보셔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삼십 번, 이 삼십 번, 삼십 번, 그리고 저도 삼십 번 있는데 이십 번, 삼십 번, 어, 뭐 사십 번까지. 십 번은 이상하게 눈이 좀 안 들어오네요. 안 들어온다 이러면 안 보시면 돼요. 그렇게 이십 번, 이십 번, 삼십 번, 사십 번 저거 있으니까 조금 십 번이 없어서 잘 안 드리고 저쪽 십 번 가 있네요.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연끝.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사타용지 갈게요. 사타용지에서 제가 재밌는 그림이 제일 멋있게 나온 게 여기입니다. 제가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여기 삼연번, 삼연번, 삼퐁당, 삼퐁당인데 여기 보면은 여기란 얘기입니다. 여러분 일 타, 이 타 용지가 좋기도 하지만 삼 타, 사 타 용지 좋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모양 나오잖아요. 그래도 이것도 이렇게 있는 모양 줄 거면은 하나, 둘, 셋, 네 개를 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다. 개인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번호가 있어요. 수학에서 말하는 부등호 표시죠? 그죠? 자, 부등호 표시. 그죠? 자, 이 부등호 표시가 두 쌍이 나왔습니다. 그죠? 철새 모양, 철새들 모양인데, 자, 저렇게 나왔을 때는 번호를 어떻게 해봐야 된다? 정답은 사실은 없습니다. 정답은 없다. 그런데 찾아야 된다. 물론 제수를 찾으면 됩니다. 제수를 찾으면 되는데, 제가 그냥 어차피 내년에는 그 멤버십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 자료들을 다 모으고 취합을 하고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과거에 좀 어떻게 나왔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자, 이십사, 이십사, 나, 이십사, 이십사 나오니까 뭐예요? 가운데 끼인 수 십육 번 제수, 그리고 위에 있는 이십구 번 당번 나왔다. 그죠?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냥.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봅시다. 또 뭐가 있냐? 어떻게 볼까요? 자, 봅시다. 자, 볼게요. 여기도 똑같죠? 자, 오 번, 오 번 나오고 중간에 사 번 꼈는데 사, 아홉 번, 아웃. 이십일 번 나왔다. 그죠? 가운데 번호가 나오기도 합니다. 자, 볼게요. 그죠? 가운데 번호 나온 거 보여드릴게요. 자, 삼십일, 삼십일, 삼십일 하니까 십구 번 나왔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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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번호도 나옵니다. 그리고 뭐예요? 끝에 있는 번호도 나온다. 그죠? 이렇게. <clears throat> 사고 있는 번호가 아니 육구 있는 번호도 나오더라. 가운데 있는 번호도 나오더라. 정답은 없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가운데 있는 번호가 조금 더 제외될 확률이 많고 그 주변에 수가 나온다. 그냥 보여드린 거예요, 그냥.
여러분 또 찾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 번호들이 나오는 것보다는 여기는 <clears throat> 가운데 번호들은 좀 제외가 되고 이렇게 주변에 밑에 있는 거. 제가 보여드린 두 개는 여기 있는 번호들이 나왔죠. 여기. 여기 같이 겹쳐져 있어요. 그죠? 한 쌍이 아니고 두 쌍이니까. 그래서 이 번호 좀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왜냐고요? 이호기에서 서열 일 위 번호입니다. 이거 이번 달 안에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게임은 무조건 이십오 번 넣고 가시는 게 좋겠다. 개인 견해입니다. 놓고 가시는 게 좋겠다. 한 게임 한 만 원에 넣혀 있는데 당신 책임도 못 지면서 또 그렇겠다고 해서 다 그랬지 말고 한 게임 정도는 보시면 넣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그리고 뭐예요? 가운데 번호가 제외수지만 뭐예요? 가운데 번호가 당번호 나오기도 하고 몇 번이 나왔다? 이 끝에 있는 번호가 나왔다. 근데 이 번호 아까 얘기했죠? 위에서 얘기했잖아요. 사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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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이, 사십삼. 그래서 가운데 번호고 끝에 있는 번호가 나오기도 한다. 그러면 여기 있는 번호, 밑에 있는 번호. 자, 밑에도 또 볼게요. 자, 가운데 번호가 나오기도 하고 제외수가 된다. 일, 이, 삼. 이게 그렇고, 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당번 십팔 번 조금 그 이월 가능성이 조금 있어는 보이는데 오히려 저는 저 육구 번호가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여기에서는 어떤 걸 본다? 요걸 본다. 이렇게 밑에 있는 번호가 나오기도 하고 위에 있는 번호가 나오기도 하고 이 가운데 있는 번호가 나오기도 하고 정답은 없어요. 단지 이 가운데 있는 번호가 좀 더 제 확률이 좀 더 높다. 그리고 이렇게 모서리 있는 번호들이 더 나오고 아니면 이렇게 왔을 때 있는 번호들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십오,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삼십일, 삼십삼, 삼십육, 그죠? 여기 혼자 이렇게 요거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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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닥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이웃수라서 좀 그렇게 그러는데 그닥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번호 뭐 포인트 보내갖고 중요해야 될 부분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나왔던 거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과거에 이렇게 나왔던 걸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뭐 조금 보시는데 조금 도움은 되실 거예요. 가운데 번호가 나오기도 하고 제외가 되기도 하고 윗번호가 나오기도 한다. 그래서 이 삼출 번호가 있을 때는 밑에들 좀 번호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연번이 있으니까 뭐예요? 중간에 거 좀 보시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뭐예요? 앞에 촉으로 나온 번호 몇 번? 십오 번, 이십이 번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그런다고 제가 요거는 거 말 강조 안 했다고 안 보시면 안 되고, 그래 뭐다? 요거 보시면 된다. 십이하고 이십일이 저희 그때 얼마 전에 거울형 동영수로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 번호 빠졌어요. 그래서 여러분 상기시키려고 했는데 일것이 두 마리 들어가 있는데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더 이상 뭐 설명 필요할까요? 왜냐하면 다 일일이 적고 뭐하고 이거 한번 보시고 이거 자 쭉 그냥 보는 것보다는 차라리 포인트를 잡아준 게 더 낫지 않냐 싶습니다. 뭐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보는 보는 시선으로 하는 거니까. 그리고 저도 어차피 지금 배우고 있는 입장입니다. 하도 손 놓은 지가 오래돼 가지고 그래서 좀 보고 있는 방향이고, 당번 옆에 번호들이 잘 나오니까 어떻다? 자, 저번 주 당번 옆에 이런 거 좀 보시란 얘기입니다. 그죠? 보고 요 번호도 근데 결국 반복되죠. 그죠? 자, 여기하고 여기 있죠. 당번, 저번 주 당번 옆에 있는 번호들이 전반적으로 잘 나오니까 뭐예요? 여기도 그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그죠? 얘는 그 그래서 보시란 얘기입니다. 그냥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물론 당번이 될 확률은 아무도 모른다. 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요점 포인트 말씀드렸어요. 다 이 번호는 계속 제가 돌릴 겁니다. 이 번호 보셔야 된다는 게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 제외수가 될 수도 있고 한 수 나올 수가 있는데 좀 보셔야 되지 않냐 싶습니다. 왜냐고요? 일, 이, 삼, 팔, 구, 십, 십오, 십육, 십칠 육 주멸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다 백 퍼센트 몰릴 거란 얘기입니다. 자, 그 일 타 다른 거 일 타 용지 시스페이스입니다. 일 타 용지 일 편은 이것으로 마치고 이제 다음에는 반자 좀 올려드리고, 반자에서 한 수는 이번에 깨졌습니다. 처음으로. 뭐 백 퍼센트 항상 매주 맞으면 뭐 정말 좋죠. 근데 한 수는 깨졌어요. 그리고 뭐요? 거기 고정수 옆에 두고 왔는데 그 둘 중에 한 수는 고정수가 될 거다고 그랬는데 정말 고정수가 됐죠. 도움 되셨죠? 도움 되시면 어떻게 한다? 그냥 누르시면 여러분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저도 어차피 뭐 제가 신이 아닌 이상, 로또 기계가 아닌 이상 육수를 다 못 잡습니다. 육수 오픈되면 일 등 뭐 천 명 이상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좀 여러분만의 조합이 좀 필요하다고 보는 거고, 어, 번호가 몰렸을 때는 어떻게 된다? 옆에 거 한 칸만 이동하셔요. 한 발짝만. 아니면 뭐 어떻게 된다? 동급 가족수로 가셔요. 제가 요 번호 얘기했으니까 여러분 <laughs> 어떻게 돼요? 요 번호 얘기했으니까, 요 번호들 얘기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옆으로 한 칸만 가시던지 동급 가족수로 이렇게 하시란 얘기입니다. 어차피 이번 주 가도 또 몰릴 번호는 다 뜨니까 그러면 좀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번호들 몰리니까 저도, 저도 말한 번호들 몰리니까 죽더라고요. 근데 그 옆에 있는 번호 탁 나오고 그 열 칸 간 번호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어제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강조하거나 말씀드린 번호가 몰리면 어떻게 한다? 한 칸 옆으로, 한 발짝 옆으로 뭐 전진하시든지 후진하시든지 옆으로 가시든지 한 칸만 번호, 옆집 번호 들고 하시고, 그 번호가 또 몰리면 어떻게 한다? 열 칸 간 동급 가족수 들고 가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남들이 안 하는, 나만 하는, 나만 할 수 있는 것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것으로 자동 일 탑 사타용지 일 편을 마칠게요. 아시겠죠? 자, 어, 끝까지 영상이 길어졌는데 어, 끝까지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반자에서 찾아뵙겠습니다.